반갑습니다. 언제나 네 편 메가스터디 최적입니다. 어, 총평은 다 보고 왔을 거라고 믿고 바로 전문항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네, 속도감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선생님이 푸는 것도 참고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선생님의 뭐 열끝 강의가 됐든 뭐 시스템 개념 완성 강의가 됐든 간에 어, 스킬러와 에프엠 어느 정도 정돈이 됐다 하면 그대로 문제에 적용을 해서 푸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 이거 풀 때는 자연현상, 이렇게 사회문화현상 갈래타기를 해서 북극곰의 삶을 사진으로 기록, 사람이 한 거죠. 사회문화현상이고. 빙하가 급격히 녹으면서 북극곰의 서식지가 감소, 이건 자연현상입니다. 지구온난화가 초래한 심각한 상황에 대한 성찰의 기회를 제공, 전시회에서. 그러니까 얘는 디귿이죠. 몰 가치적인 건 자연현상이에요. 기역은 사회문화현상이니까 괴소리. 여러분 괴소리예요. 괴소리. <laughs> 혹시 선생님의 뭐 요 해설 강의, 어쨌거나 강의를 처음 듣는 친구들은 아니 무슨 뭐 강사가 저렇게 뭐 욕을 하지? 욕이 아니고 이건 개소리고 이건 괴소리. 확률의 원리를 따르는 건 사회문화현상입니다. 니은은 자연현상이니까 또 괴소리. 사회의 규범적 요구가 반영된다. 뭐 선생님이 강의할 때는 이거를 뭐 규범의 지배를 받는다. 쉽게 말하면 사회 규범이라고 하는 건 사람들에게나 적용되는 뭐 각종 도덕이나 뭐 법 이런 것들을 사회 규범이라고 부르고요. 그런 요구가 반영된 건 어디예요? 그렇죠. 사회문화 현상에 반영되는 거죠. 정답 삼 번 고르시면 되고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만약에 개미가 이렇게 줄지어 가고 있어. 그럼 우리가 개미를 뭐 공중도덕을 잘 지키는 개미 이렇게 말하지 않죠. 개미는 그냥 줄지어 가는 게 뭐 개미의 본능일 수는 있지만, 근데 우리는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이 이제 군대 시절에 조교 생활을 했거든요. 당연히 행군할 때 쭉 줄지어 가도록 하는 규율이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줄을 지어 가는 거죠. 그런 걸 규범적 요구가 반영된다. 혹은 뭐 우리가 뭐 급식 먹을 때도 쭉 줄 서 있으면 순서대로 먹는 거지, 뭐 새치기 했다. 그럼 걔는 이제 양아치라고 우리가 이거를 도덕적 혹은 뭐 가치 판단을 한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거든요. 특수성이 나타나는 건 뭐 사회문화 현상이니까 기역과 같은 현상과 달리 니은 틀렸죠. 인과관계가 명확한 건 뭐 자연현상이니까 또 오 번 틀렸습니다. 오히려 니은과 같은 현상과 달리 디귿이 아니라 어, 디귿과 니은 자리가 바뀌어 있습니다. 이렇게 풀어주는 게 어, 문제를 풀 때 도움 될 거고요. 다음 두 번째. <laughs> 아니 넘어가기 전에 이게 지금 정답률이 육십팔 퍼센트니까 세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틀린 건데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게 한 번만 딱 정돈이 되고, 혹은 선생님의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스킬러가 뭔지 알죠? 이렇게 해서 자연현상, 사회문화 현상, 공통점, 차이점 이런 것들로 정리한 친구들은 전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고요. 그럼 두 번째, 왜 선생님이 한 문제도 안 거르고 풀어드리는지 이제 아시겠어요? 얘는 쉽다 어렵다가 없는 거예요, 사실상. 이 문제가 어려워서 정답률이 반토막이냐? 그게 아니라 아직 이 단원까지 충분한 정리를 못했다. 그러면 이건 그냥 어려운 거고요. 한 번쯤 공부를 했다. 그럼 이건 그냥 훅 풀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사회를 구성, 사회를 이루는 개인은 출생과 사망, 이주의 과정을 통해 사회에 존재하다 사라지기도 하지만, 크, 참 이거 생각해보면 뭐랑 똑같냐면 이제 버스가 있어요. 그러면 출발한 지점에서 사람들이 타고 다음 정류장에서 몇 명 내리고 또 새로운 사람들이 타고 또 다음 정류장 가면 또 타고 내리고 하면서 만약에 종점까지 갔어. 그럼 처음에 탔던 사람이 한 명도 없이 어, 종점까지 갈 수도 있잖아요. 어, 처음부터 종점까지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게 구성원이 계속 들락날락하면서 바뀌어도 그 안에 버스의 구조 자체가 크게 달라지진 않죠. 음. 이건 왜 그런 거냐면 사회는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버스는 살아있는 거죠. 버스는. 사람들이 타고 내려도. 그렇기 때문에 구성원이 바뀌어도 사회의 규범이나 문화 등은 개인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어느 누가 타고 어느 누가 내려도 버스 안에서 지켜야 될 규율 같은 것들이 일정 정도 유지가 되는 이유는 사회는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에, 즉 한 명 한 명의 타고 내리는 사람들 밖에 어, 버스라는 존재가 분명 있기 때문에 이걸 실재론이라고 부르고요. 실재론은 실제로 존재한다의 줄임말입니다. 맞고요. 개인은 사회에 의해 구조화된 행동을 한다고 본다. 즉 누가 태어나서 누가 뭐 사망해서 어, 이 구성원 중에 빠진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법에 사람들이 대다수가 따르고 지켜지는 모습, 이걸 구조화된 행동, 실재론이고요. 그럼 결국 디귿과 리을은 명목론인데 이걸 뭐 굳이 설명해드릴 필요가 있을까? 사회 속성을 개인의 속성으로 환원할 수 있다고 보는 건 왜 이게 명목론이냐면, 명목론은 개인을 강조하다 보니까 개인들이 모이면 그 자체가 사회를 이룬다. 그러니까 개인들의 특성이 고스란히 사회의 속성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사회의 특성을 개인의 특성으로 바꾸어 말할 수 있다. 음. 예를 들면 뭐 선생님 밴드가 있는데 선생님 밴드는 헤비메, 헤비메탈 밴드거든요. 상당히 강력한 음악을 합니다. 그거를 명목론으로 설명하게 되면 헤비메탈 좋아하는 멤버들이 모였기 때문에 선생님 밴드도 그냥 헤비메탈 밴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헤비메탈 밴드를 선생님 밴드의 구성원들이 좋아하는 음악으로 충분히 환원, 이 환원이라고 하는 건 전체 요 집단의 특성을 개개인들의 특성으로 이렇게 쪼개서 설명하는 걸 환원이라고 불러요. 말이 좀 어려운데 어차피 이것도 다 알게 되는 표현들이고요. 이 사, 어, 리을 선지는 사회계약설이라고 또 배우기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혹은 국가도 개개인들의 계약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사회는 개인의 이익 실현을 위한 수단 혹은 도구에 불과하다.
이것도 명목론이라고 다 정리할 거니까 크게 어렵지 않게 그냥 일 번 고를 수 있을 겁니다. 안 배우면 이건 뭐 도대체 무엇이 답이냐 헷갈리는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다음 세 번째.